아내가 새벽에 하혈을 막 하는 거예요. 하혈을.
아이고.
근데 이제 물론 출산 이후에 하혈할 수 있죠. 근데 이게 하혈 정도가 이게 보통 넘어선 거예요. 수도꼭지 틀어서 이제 피가 촤촤 흐르는데 새벽 좀 지금도 생각이 나요. 그 아내가 여보 이상해 막 그래 소리 왜 그랬더니 막 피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급히 이제 응급실을 갔어요. 근데 한 3시간 반, 4시간 거의 갈 때쯤 아내가 숨을 못 쉬는 거예요. 피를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얼굴이 그렇게 하얘지더군요, 사람이. 하얘지고 몸이 굳으면서 숨을 못 쉬게 응급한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수술실 들어갔는데 저는 뭐 갑자기 뭐 이렇게 상황이 급변하니까 이게 뭔 상황인가 싶기도 하고 뭐 의사 선생님이 막 여러 명 들어가고 간호사 들어가고 피 막 수혈한다고 팩을 들고 들어가고 이게 막 아, 이게 죽는구나 사람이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게 해서.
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수술실 바깥에서 뭐 이런 차가운 바닥인데 거기에 이제 막 손 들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 내 아내 살려달라고 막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아내가 정신을 잃었잖아요. 아내가 딱 정신을 잃었는데 어느 터널을 막 해서 어디를 딱 들어가더래요. 그래서 터널을 뚫고 딱 나오니까 너무 평온한 곳에 딱 나오더라는 거예요.
거기 가면 안 되는데.
직감이 아, 천국이다 생각이 딱 들더래요. 천국이다. 그러면서 너무 좋더래요. 근데 너무 좋은데 한편으로 내가 주님 앞에 설 준비가 됐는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던 중에 뭐가 생각이 났냐면 교회를 맡은 지 한 달 됐잖아요. 자기 마음에 사실 두 달 됐죠. 맡은 지 한 두 달 됐는데 마음에 자기가 전심으로 하지 못하고 이민교회가 문제가 많으니까 그냥 한 1년 정도 좀 이렇게 예배하다가 한국 돌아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목회를 하고 있었던 그 마음을 하나님 보여주시더래요.
빠져야겠다. 네네.
그러면서 정말 더 전심으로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뭐 많진 않았지만 섬길 수 있겠니.
예.
그래서 하나님 저 다시 보내주시면 정말 전심으로 진심으로 그렇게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드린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제 정말 그 과정을 한 3번 왔다 갔다 했거든요. 돌아오면 막 수술실에서 저희 아내가 이제 경아거든요. 경, 경 끼고 다시 들어갔다가 이 과정을 한 3번을 하다가 마지막에 그 기도를 하고 나서 정말 깨어나게 된 거예요.
정말? 깨어났어요.